안 바뀌었지?
뭐가요?
계속 이거 하나만 나오지 댓글. 그러면 핸드폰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잘 안, 뭐야, 바뀌었어.
어?
다시 된다.
왜 뭐가요? 원래 어땠는데요?
원래 하나씩 있었어요.
원래 이거 진짜 하나 이렇게 하나만 나왔어.
아 진짜?
하나씩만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. 둘 셋, get closer.
Get <laughs> 나 반대로 했어. 한 번 더.
안녕하세요. 둘 셋, get closer.
Get closer.
안녕하세요, 크래비티입니다.
안녕하세요, 크래비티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
오랜만에 켰어요.
맞아요. 왜 한마디도 없으시죠? 아껴두는
난
벌써 시끄럽다 <laughs> 하시는데.
건가요? 성대를
오랜만이 아니라서.
아껴두는 건가요?
벌써 시끄럽대, 러비티 분들이.
완전 오랜만이에요 여러분. 뭐하고 지냈어요?
과제하려고 있었대.
과제 헐, 과제 진짜 힘들어요. 그쵸. 아 벌써 시끄럽다. 너무 좋다. 아줌마 시끄러운 거 좋아해. <laughs> 아줌마라뇨. <laughs>
<laughs>
너네 생각하면서 지내지. 헐. 밥 먹었어?
학원인데 화장실 간다 하고 나오셨대.
오, 그러면은
그러면
변비에
큰 야!
<clears throat> 오래 걸리실 수도 있지.
큰일 나! <laughs> 그니까 선생님께서 오해를 좀 하시겠는데? 막 갑자기 내일부터 바나나 챙겨주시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?
<laughs>
요플레랑? <laughs>
퇴근하시라고. 안녕하세요.
지금 추워서 전기장판 틀고 누워있어. 헐, 우리 지금 생각 중이에요.
뭐, 아,
전기장판?
형준이가 전기장판 넣겠다고 그래가지고
장판, 네, 형준이가 맞아요.
근데 저는 그래서
그래서 저는 좋다 했어요.
나도 좋다 그랬어.
안 놓으려고요.
뭔지 알죠? 살짝 더우면 이제 이렇게 형준이랑 제 침대 붙어 있잖아요.
공유 <laughs> 쉐어.
그래서 이제 좀 춥다 싶으면 형준이 이제 다리 이렇게 또 좀 올려놓고 이따가 좀 더우면 다시 이렇게.
네.
그래서 안 놓으려고.
<laughs> 형준이가 넣을까 생각 중이라 했는데 저희가 난 너무 좋지 이러니까 형준이가 나 생각 좀 해봐야겠다 이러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바뀌어서 너무 좋다. 저번에 제가 너무 불편했어.
나 원래 이랬는데? 나 그때 토마토 잘 때 원래 이랬었는데?
이게 불편했었어.
토마토 꽤 오래됐잖아요.
그치? 뭔지 알지?
알죠? 저는 며칠 전에 했으니까.
나도 며칠 전에 했을 땐 이게 하나씩 보였어.
아 진짜?
나 근데 러비티 분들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냐고 물어봤었어. <laughs> 러비티 분들이 데뷔 안 해서 모른다고 그러더라고.
아, <laughs> 그렇네.
<laughs>
러비티 분들이 V앱 킬 일이 없잖아.
그니까 <laughs> V에 킬 일이 없는데
<laughs> 그치.
아 지금 이 창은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, 왼쪽 위에 시간 떠 있고 오른쪽 위에 종료 있어요.
우리만 볼 수 있는 거잖아. <laughs>
눌러볼까요? 죄송해요. <laughs> 시작한 지 3분 만에 갈 뻔했어.
세림 오빠 틴트 뭐 발랐어요?
블랙로즈요.
블랙 루즈.
예, 일부러 읽었죠.
무슨 뭐였지?
<laughs> 선셋 크라운.
선색 크라운.
전 두 가지 색이 있어요.
태면 뺏어 드디어 해.
맞다.
맞아요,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지금 눈에 계속 보이는 게 있긴 해요.
뭔데요? 아, 나도 봤는데.
<laughs>
이제 떠나고 싶어요, 아마존을. <laughs>
아, 우리 아마존이네.
형준이 오늘 완전 쪼프야. 빨간색인데.
뭐야?
밖에서 욕하고 온 거 알아요, 지금? 밖에서 욕만 하고 와요.
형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.
빨간색이야?
그게 욕이에요, 형?
그냥 해본 말이지.
아니 러비티 앞에서 욕이란 단어를 그런 신성한 입에서 신성하진 않아.
그냥 해본 말이지.
아, 내가 원진이 형
<laughs>
네.
칭찬해버렸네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신성아님 좋았어.
어. 이거 내가 가운데 앉아야 되는데 원래.
네. <laughs> 언제나 어제 스포한 거 힌트 더 줘. 완전 궁금해. 맞추신 분, 맞추신 것 같던데.
네, 제가 몇 개 좀 봤거든요. 별게 다 나오더라고요.
<laughs> 깜짝 놀랐어요, 저도.
내가 그것도 봤는데.
뭐?
아닌가? 아닌가 모르겠네.
<laughs> 나 트와이스 선배님 노래도 봤어.
가사가 뭐였어요?
아니, 우리 가사에 예도 나오잖아. 근데 그 예 들어간 거에도 다 그냥 러비티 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말하시더라고.
<laughs> 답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네 글자라는 것만 더 드릴게요.
네, 저희는 방금도 봤어요, 여기 댓글에.
맞아요.
저희 가사에 Make a Wish가 있나요?
댓글에도 하나 있었어요.
<laughs>
<laughs> Make a Wish가 있나요?
저희 굉장히 많은 커버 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
맞아요. 뭐부터 할지는 모르겠어요.
맞아요.
아마 매, 음,
아마 일단 러비티 여러분께서 지금 저희끼리 저희 안에서 계속 언급되는 거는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.
음.
맞아요.
아, 저 감기 안 걸렸어요.
뭐예요 이거?
목 따뜻하게 하려고.
관리하는 거도 관리.
노래를 불러야 되잖아요.
맞아요.
그럴까?
노래, 여기까지.
뭐, 난 노래 연습할 건데.
여러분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내가 이게 진짜 증거 영상이 없어서 너무 서글픈데.
아, 잠꼬대?
<laughs>
왜?
<laughs> 잠꼬대.
왜?
아니 얼마 전에 형준이가 교복 입은 날인데 언제였지? 아무튼 교복을 입고 학교를 갔다 왔었나? 교복을 입고 양말을 신고 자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저는 항상 양말을 벗겨주거든요. 형준이가 양말 신고 잘 때. 그래서 그날도 어김없이 양말을 딱 벗겨주려는 찰나 형준이가 딱 이제 양말을 벗겨주면 형준이가 살짝 깨잖아요. 딱 깨더니 갑자기 치킨 치킨
<laughs> 뭐라는 거야?
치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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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이러는 거야.
내가 음치킨을 했다고?
그래서 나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이거는 형준이가 깨가지고 나를 놀리는 거다. 나 웃기게 하려고 그래. 야, 너 깼지? 송형준 너 깼지? 했는데 계속 이러는 거. 야, 야, 뭐야 진짜 잠꼬대 해가지고 저 진짜 박장대소를 하면서 거실로 나가가지고 모든 형들한테 다 알렸는데 형들이 다 똑같이 하는 거야.
나 진짜 기억 안 나.
거짓말하지 마 형준이가 어떻게 그래.
나도 그랬어. 나한테 바로 처음에 갑자기 웃으면서 막 나오는 거예요, 방에서.
어.
제가 거실에 있었는데. 그래가지고 형준이가 음치킨 음치킨 했다 해가지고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랬지.
진짜 깜짝 놀랐어. 아 진짜 근데 와 이건 진짜 증거 찰나의 순간이라서 너무 뭐 할 수가 없었어. 증거 영상이 없어서 너무 서글픕니다.
아, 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응.
왜냐면 이제 우리 케이크 방은 장난
맞아.
진짜 그래서
아니기 때문에.
태영이는 갑자기 멸치라 그러는데
치킨.
그러니까 멸치.
<laughs> 뭔들 못하겠어.
아 너무 웃겼어요 그때
맞아.
나 진짜 아니 내가 가끔씩 일찍 잠드는 날 있잖아요.
진짜.
안 씻고 막 옷 안 갈아입고 그런 날에 막 맨날 새벽에 깨잖아요.
음,
근데 내가 사복을 입고 잠들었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잠옷인 거예요.
음,
위아래 다 풀세팅으로.
<laughs>
그래가지고 와 이거 원진이 형이랑 세림이 형 둘 중에 한 명이 나 옷 갈아입혀줬다.
음,
또 사복으로 자니까 원진 누가 갈아입혀줬구나 했는데 근데 너무 고마워가지고 티를 안 내면서 막 원진이 형한테 세림이 형한테 막 형 이렇게 애교를 좀 부렸는데 아니 가만히 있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내 다음날 자고 나서 물어봤어요. 형 혹시 저 옷 갈아입혀줬으니까 아니 너 혼자 알아서 갈아입던데? <laughs> 이러는 거예요.
<laughs> 잠꼬대.
형 나 기억이 없는데. 나 기억이 없어요.
진짜 대박이에요. 옷을 갈아입어 놓고 침대에다 널브러져 있길래 그거는 제가 개주긴 했어요.
음.
양말이랑 벗겨주고 그거는 개주긴 했는데 옷은 자기 혼자 갈아입던데요?
<laughs> 맞아.
들어가니까 좀비처럼 그냥.
형준이 맨날 양말 신고 자서 이게 맨날 양말 벗겨줘요 가끔씩.
맞아요.
양말 벗기는 꿀팁 내가 알려줬었지 않았어요?
<laughs> 그 뒤꿈치 쪽
이게 발이 있으면 이 뒤꿈치 이쪽을 딱 잡아서 쓱 당기면 그럼 한 번에 벗겨져요.
쓱 떼기만 바로 처음에 진짜 벗겨주려고 할 때 막 돌돌 말아가지고 막 벗기려고 막 하는데 형제가 계속 이러길래 야 원진아 알려줄게 이러면서 뒤꿈치 잡고 쓱 하면 오!
그래 <laughs> 맞아. 그러니까 맞아요. 이게 형준이가 깨면 안 되니까. 맞아요. 제가 알려줬어요.
오!
그래야 안 깬단 말이에요.
하면 그때부터
왜냐면 맨날 원진이가 형준이 이거 양말 벗기는데 막 형준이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야 그렇게 아예 벗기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<laughs> 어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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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벗기는 거 아니야 하고 이렇게 쓱 이렇게 하면 바로 벗겨져요.
<laughs> 나는 미안해서 어쩔 줄도 몰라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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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형준이가 자다가 일어나면 진짜 싸나워져요. 근데 기억을 못해요.
<laughs> 기억을 못해.
진짜 기억을 못해. 막 발차기 하고 막 난리 나는데 야 너 어제 형한테 왜 그래서 에?
기억 못해.
뭐가요? 맨날 기억을 못하더라고요.
<laughs>
내 기억을 못하는 척하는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?
오, 나쁘지
어.
<laughs> 나쁘지 않죠?
않은데. 괜찮은데.
그 틈을 타서 원진이 형이 때리는 거지. <laughs> 이때다.
둘이 맨날 막 티격태격하지 않아? 근데 나 어제도 옆에서 엄청 티격태격했던 것 같은데.
사라져 있던데요?
그러게 왜 갑자기
아침에 일어나니까 사라져 있었어.
전 매니저님 방 가서 잤어요.
사라져 있었어? 그러니까.
그래서 <laughs> 매니저님이 어디 출장 갔다 오셨다가 야, 형준이 내 방에서 꿀잠 자고 있던데. <laughs> 방에 들어가지지도 못하고 거실에 누워가지고 막 이러고.
그게 언제 간 거 기억나요?
아침에 깼는데 한 7시인가 8시인가 깼다가 저희가 학교는 저희가 한림은 이렇게 막 8시 등교가 아니에요.
음.
지금 온라인이랑 격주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
아,
음.
한 12시 등교거든요. 12시, 1시 이렇게 등교인데 그래서 제가 한 8시에 깨가지고 매니저님 너무 더운데 이 형은 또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저랑. 그래가지고 매니저님 방 가가지고 자고 그랬죠.
음. 네.
학교 갔다 온 거야 오늘 아침에?
네.
아 진짜?
학교 갔다 와서 글로 갔구나.
학교 갔다 왔구나. 아, 왜?
<laughs> 왜?
왜, 왜?
왜?
아,
<laughs> 야, 그렇게 티내면 어떡해.
왜?
이거 아래서.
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아, 오케이.
아, 그렇게 티내면 어떡해.
왜? 왜?
오케이.
아래서.
여기 화면 밖에서는 뭔 일이 일어나고 있을지 몰라요, 러비티.
그래.
오케이, 뭔 뜻인지 알았어, 알았어.
왜? 갑자기 한 명이 표정이 안 어울린다. 아, 밑에서 갈구를 당하고 있구나.
갑자기 얼굴이 빨개지고.
아, 오케이, 뭔 뜻인지 알았어.
음.
오케이. 잘 다녀왔구나. <laughs> 잘 다녀왔구나.
네.
아, 진짜.
담임 선생님이 고생이 많으시.
다른 얘기 해볼까요?
<laughs> 그럴까?
네.
오케이. 다른 얘기로 넘어갑시다.
음. 음.
알겠다고. <laughs> 알겠다고.
<laughs> 피곤했다고.
아, 알겠다고.
그럴 수 있지.
잘 잤다고.
음.
음.